예, 안녕하십니까. 좋은생각 황병준입니다. 자전거 댄싱을 하는 건 가장 어찌 보면 기본이라고 생각을 하는 건데, 노력을 하면 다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연습을 하지 않기 때문에 못하는 것이죠. 평로라에서 댄싱 연습을 하는 걸 가장 먼저 추천해 드리지만, 평로라 위에 올라가는 것도 너무 힘들기 때문에 평로라 위에서 먼저 숙지를 해주시는 것을 추천해 드리는데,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은 댄싱하기 전에 안장에서 일어나서 스탠딩 자세를 취해 주는 거죠. 페달을 수평으로, 지면과 수평으로 놓고 해서 연습을 하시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처음부터 안장에서 일어나서 댄싱을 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잠시 전에 말씀드렸듯이 스탠딩 자세를 숙지하는 게 제일 좋고, 장시간 서 있을 수가 없기 때문에 처음에 일어섰을 때는 0.1초, 1초, 2초 이런 형태로 늘려가시는 게 좋습니다. 그런 후에 그게 적응이 된 후에 한 발씩 한 발씩 돌리는 걸 추천을 해드리는데, 처음에 하시는 분들은 기어를 아우터에 걸어놔서 저항값을 많이 준 상태에서 연습을 하시는 게 조금 더 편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게 완전히 숙지가 된다면 지금처럼 페달을 체중을 실어서 댄싱을 하는 방법과 페달을 돌리는 방법의 댄싱을 두 가지를 평로라 위에서 연습을 하시면 좋은데, 가장 먼저 해야 될 거는 아까 전에 말씀드린 대로 안장에서 일어나서 스탠딩 자세를 취해서 그 자세가 적응이 되고 난다면, 안정감이 있고 나면 그때 가서 한 발씩 한 발씩 돌리시면 됩니다. 그러고 나서 그게 적응이 되고 난다면 아우터에서 댄싱을 해보시고 그게 또 잘 된다면 제일 맨 마지막에는 이너, 완전히 가벼운 기어비에서도 일어나서 댄싱 연습을 해보시는 걸 추천을 해드려요. 보통 풀 아우터에서 댄싱을 할 때는 저항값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불편함을 느낄 수는 없어요. 하지만 풀 이너로 넣어놓고 했을 때는 가장 가벼운 기어비, 우리가 흔히 언덕으로 올라갈 때 자주 쓰는 기어비에다 놓고 할 경우는 중심 자체가 잡히지 않기 때문에 밸런스 잡는데 굉장히 힘이 들어갑니다. 그런 상황에서 연습을 하시면 더 균형 감각을 잡을 수 있는 연습이 잘 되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밖에 나가서도 댄싱을 할 때 편안해지고, 이런 댄싱 연습이 잘 된다는 것은 주행 중에 내가 안전할 수 있는 상황이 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계속 영상을 보시면 스탠딩 자세를 취하고 어느 정도 유지한 후 속도가 감속이 되면 그때 가서 페달을 돌리기 시작을 하는 형태로 연습을 해보시라고 예제를 보여드리는 거고요.
로라를 돌리다가 스탠딩 자세로 자세를 취하고 속도가 멈출 때쯤 기어의 페달의 저항값을 느끼면서 회전을 시켜주시면 됩니다. 회전을 시키는 방법은 지금처럼 댄싱을 하는데 중심을 실어서 페달을 눌러주는 방식. 근데 대체적으로는 개인적으로는 이 방식보다는 엉덩이를 고정시키고 난 후 페달을 회전을 시키는 방법으로 추천을 해드려요. 보통 일반적으로 로라를 돌려보면 뒤에서 잘 보시면 어떤 분은 엉덩이가 들썩들썩 하면서 페달을 돌리시는 분이 있는데 그렇지 않은 분도 계시고요. 엉덩이는 가만히 있고 발만 돌아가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분들처럼 페달링을 하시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그래서 지금처럼 엉덩이 위치는 가만히 있고 페달만 돌리는 형태의 댄싱을 연습을 하시는 걸 추천을 해드려요. 체중을 실어서 눌러주는 연습은 언제든지 가능하게 언제든지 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천천히 천천히 엉덩이는 위치를 가만히 두고 지금처럼 체중을 눌러서 페달을 돌리는 연습은 나중에 하시는 걸 추천해드려요. 처음에 연습하시는 분들은 엉덩이 위치는 고정, 그리고 나서 페달을 누르지 말고 회전시키는 걸로. 평로라를 연습하시는 것 중에 가장 크게 배울 수 있고 터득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페달을 누르지 않고 페달을 회전을 한다는 느낌을 가지시면 돼요. 회전하는 느낌을 어느 정도 갖게 되면 아, 이게 누르는 게 아니라 돌리는 거구나 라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을 겁니다. 개인적으로 주변에서 로라를 문의하면 거의 평로라를 추천해주는 이유 중에 하나가 우리가 장거리를 갈 때 토크 위주가 아니라 회전 위주로 많이 가기 때문에 회전하는 방법을 터득하기 위해서 평로라를 많이 추천을 해드리고, 즈위프트 같은 경우는 고정로라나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누르는 페달링을 많이 쓰기 때문에 파워를 줄 때도 있고 회전을 해야 될 때도 있고 한데 그걸 갖다가 숙지하기는 좀 어려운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평로라를 많이 추천해 드립니다. 오늘 댄싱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이 댄싱 자체가 그렇게 어렵진 않기 때문에 도전을 해보시면 좋고요. 이왕이면 잘 하시는 분들한테 배우시면서 하시는 걸 추천을 해드려요. 올 겨울 한번 노력을 하셔서 자전거 위에서 댄싱을 멋지게 하시는 것을 한번 해보시는 건 어떨까 해서 이렇게 떠들어 봤습니다. 이상 좋은생각 황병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